똥식이. 행님한테 인사해라, 인마. 인사했나? 자, 이화장, 이 갈아입어. 안에 코주머니 혹시 돈 있으면 내돈이다.
주시겠어요? 왼손에 있는 거요? 여기에 있는 것 중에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확실하죠? 자, 저한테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보시게 되면은 뭐 콜라, 뭐 모카, 뭐 아메리카노 등등 다른 음료들이 있습니다.
이현우하고 이영렬이가 같은 됩니까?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보시겠어요? 위에 있는 거요? 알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겁니다. 사전에 저하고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 만나거나 뭐 합의하신 적 전혀 없으시죠? 자, 손을 펼쳐주시고요. 그대로 놓겠습니다. 만약에 이번 음료가 있다면 헤이즐넛 라떼를 했을 거고요.
오,
어이구, 아이고,
자몽
아이고, 아이고, 잡았다.
잘한다. 똥식이 잘한다.
김진희 선수는 9오버파를 기록 중입니다. 오, 네.
아, 좋았어요. 오늘 좀 힘든 경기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아주 좋은 찬스 만들어냅니다.
완벽한 버디 찬스를 만든 김진희 선수.
조금 강했네요.
네.
오르막 경사이다 보니까 조금 강한 어프로치 샷을 했지만 미스샷 마무리했습니다.
쉽지 않은 파퍼트를 남겨두고 있는 김진희 선수.
이거 잘 노네. 가자, 잡아라, 잡아. 아이고, 띵시 잘 노네.
기분 좋은 버디를 만들어냅니다.
신페리어 방식 자체가 이제 숨겨진 홀이 어느 홀일지 모르기 때문에 매우 최선을 다해야 하는 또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네. 백향미 선수도 원퍼트 홀아웃합니다.
네, 서로 또 응원하면서 기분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어서 스트로크 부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반홀 치열한 우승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원오버의 김은주 14번 홀 두 번째 샷.
스핀 아주 좋았어요. 홀이 높기 때문에